안녕하세요. 행복꽃 순재입니다. 비가 한번 오고 나니까 날씨가 또 시원하고 아주 좋지요. 저희는 오늘도 또 소나기가 쏟아질 것처럼 하루 종일 아침에는 흐렸는데 오후 갈수록 더 흐린 그런 날씨입니다. 네, 그래서 오늘도 또 뭐 특별한 어떤 지침보다는 정원에 피어있는 꽃들을 여러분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 그 뭐지? 제라늄, 숙근 제라늄이 또 이렇게 많이 피었어요. 핑크핑크한 요 아이가 이런 색상으로 곱게 많이 피었습니다. 자, 보라색 아이도 있었는데 연보라빛 아이도 있는데 연보라빛 아이는 지금 작년에도 별로 이렇게 살아날 듯 그렇게 하더니 지금도 근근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비 올 때도 보여드렸지만 창포꽃, 보라색 창포꽃입니다. 저희 지역은 노란색 창포는 일찍부터 5월 달부터 피었었는데 저희 집도 그래서 저희 집 창포 안 피나 했거든요. 이 아이가 작년에 안 펴서 그랬는데 올해 이렇게 꽃대가 나중에 보니까 올라와요. 네, 한 송이 두 송이 피었는데 먼저 핀 아이는 저렇고요. 자, 또 가면서 여기는 그냥 요즘은 요 임파첸스 종류들을 그냥 자유분방하게 여름에 그냥 크고 싶은 대로 크도록 임파첸스 종류입니다. 벨가못이고요. 운남국화도 피지요. 지금 요거는 또 얘 이름이 좀 무섭잖아요. 좀작살, 작살. 꽃도 아주 뭐 요렇게 이런데 또 아주 지금은 이게 꽃이 아니고 꽃 몽오리거든요. 꽃 몽오리가 이렇게 폈다가 아주 연한 또 핑크로 폈다가 또 보라색 열매가 열리는 오늘 솔잎도라지입니다. 오늘 솔잎도라지이고요. 오늘 솔잎도라지이고 이렇게 돌리면 오늘 스토케시아입니다.
오늘의 스토케시아, 엊그제는 하나 보여드렸는데 스토케시아가 뭐 과꽃이 과꽃 같다? 물론 과꽃. 올해도 과꽃이 피었습니다. 과꽃 비슷하면서 또 과꽃하고는 다르고 더 우아하고 품위가 있어 보입니다. 제 눈에는. 여기 황금 달맞이 있고요. 자, 요거 설란 계속 피고 있습니다. 지금 우리 집 요거 란타나, 요거 나중에 8월 달에, 작년에 같은 경우 8월 달에, 얘가 란타나가 아니지. 얘가 뭐죠? 두란타, 자스민, 발렌타인 자스민. 지금 굉장히 풍성하죠? 올해 작년에 보다 더 분지를 많이 해가지고 꽃이 올해는 피면 또 엄청나게 피어주지 않을까 하고 기대를 하는데, 그거는 또 8월 달까지 기다려 봐야 하지 않을까요? 자, 여기 요렇게 또 나름 정원이 있는데요. 제가 올해 지난번에는 여러분들한테 기린초를 소개시켜 드렸잖아요. 기린초가 우리 몸에 다 좋으면서 요거는 섬기린초입니다. 다 좋은데 이제 꽃도 이렇게 피기 시작해요. 꽃도 피기 시작하는데 요 작품을 먼저 보여드릴까요? 아주 낮은 분에 이렇게 저는 섬 바다의 섬 같은 그런 느낌을 생각하면서 요 아이를 심었습니다. 영상으로 그렇게 보일까요? 자, 우에가 풍성하고 좀 그런데요. 여러분들한테 좀 멋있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화분에 비해서 위에 굉장히 이렇게 풍성합니다. 요 아이가 섬 기린초 한 포기를 심은 거예요. 한 포기를 심었는데 이렇게 아주 풍성합니다. 나중에 또 꽃이 노랗게 피면 괜찮을 것 같죠? 이 아이가 그때 칼슘이 많은, 또 몸에도 아주 좋고 뭐 여기저기 다 좋으면서 또 칼슘도 많아서 골다공증에도 좋다는 그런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요 아이는 또 다른 화분에 조금은 높으면서 이런 화분에 심은 그런 아이입니다. 그래서 요 기린초를 감상하시면서 또 저는 한 번씩 요 아이를 잘라 가지고, 요거는 작품이니까 그냥 놔두고 그냥 막 키우는 아이를 이렇게 잘라서 물을 끓여 먹거든요. 한 번씩. 그런데 저 아이는 인삼에 많은 그 사포닌 그 성분이 5배나 더 많고 그랬었잖아요. 근데 또 알고 보니까 또 금화규라고 식물 콜라겐, 우리 몸에 단백질을 구성하는 그런 단백질의 기둥, 식물 콜라겐, 그래서 여성에게 특히 좋은, 또 화장품으로도 이용하는 뿌리, 잎사귀, 꽃, 줄기, 어느 것 하나 버릴 것 없는 그런 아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올여름에는 여러분들이 이 아이를 구할 수 있으면 꼭 구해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꽃을 보여드릴 수는 없거든요. 왜냐하면 아직 꽃이 안 폈기 때문에. 저 안에 핑크는 뱀무입니다. 요 아이가 앞으로 꽃을 피울 건데요. 저는 요렇게 몇 개 구입을 해가지고 심어 뒀어요. 그리고 이렇게 보면 앞으로 이렇게 꽃이 올라올 건데 여름에 꽃이 핀다고 해요. 그리고 꽃차로도 하고, 저는 요즘 이 아이는 아래에 떡잎 이런 거를 정리를 해서, 이 아이는 또 콜라겐이라니까 이 아이도 또 물을 끓여 먹고 있습니다. 우리가 생으로나 이렇게 먹긴 약간 좀 그렇잖아요. 근데 가장 자연스러운 게 차로 마시는 거잖아요. 근데 이 아이를 그냥 떡잎 정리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쉽게 또 그늘에서 쉽게 마르더라고요. 또 꽃이 지면, 꽃 피고 나서 꽃이 지면 또 그 아이를, 아무튼 이 친구는 하나도 버릴 게 없다 그러니까 아깝잖아요. 그래서 저는 요즘 요 아이 떡잎 지는 아이라든가 꽃이 한 송이 딱 폈었어요. 근데 그 아이를 촬영을 못했었고, 앞으로 그래서 이 아이가 금화규입니다. 그런데 잎사귀가 보니까 여름에 아이들 중에서 약간 좀 비슷한 그런 잎사귀가 많이 있더라고요. 꽃도 좀 비슷하고, 그래서 확실히 금화규인지 잘 확인을 하시고 구입을, 콜라겐 식물이라니까 여러분들 또 여름에 별로 꽃이 없잖아요. 근데 그 더운 여름날 꽃도 보시고 또 몸에도 좋은 꽃 보고 나서 또 물 끓여 드시고 콜라겐도 보충하시는 그런 화초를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금화규 여러분들한테 꽃을 보여드릴 수 없어서. 기린초는 칼슘, 이하는 콜라겐. 와, 꽃순제는 더욱더 예뻐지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천일홍이에요. 천일홍 요거 앵두는 따서 또 먹었습니다. 실 줄 알았는데 의외로 아주 달콤하고 달콤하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는 또 핑크 설란, 요 아이가 설란 중에서 가장, 저희 집에 있는 설란 중에서 가장 늦게 올라온, 싹이 올라온 그런 친구인데 또 늦게 올라오니까 지금 또 이렇게 늦게 꽃이 피어주고 있어요. 핑크, 요 아이는 흰색, 완전 흰색인 줄 알았는데 연한 핑크 약간 돌아요. 요거는 원종설란. 원종설란이 또 굉장히 귀엽죠. 네, 아까도 말했듯이 이 아이들은 금화규 이 친구들은 완전히 또 지금보다 얼마나 더 클지 모르겠어요. 많이 클 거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 아이들이 조금 크면서, 지금도 크면서 좀 그늘, 밑에는 약간 또 그늘을 이루면서 아래에는 또 이렇게 또 약간 그늘이 필요한 친구들 아래 심고, 그래서 또 운치가 있습니다. 저희 정원. 여기는 비덴샤와 금화고요. 금화. 얘는 금화규, 금화규. 규는 무슨 규지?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. 금화규, 얘는 금화, 골드코인. 요거는 웨딩찔레. 웨딩찔레가 지금 계속 피고 있어요. 그리고 요것도 요 아이도 꽃차로 만들어서 얘는 또 뭐죠? 금계국. 얘는 금계국인데 이 아이는 그냥 금계국이 아니라 큰 금계국이어서 이 아이가 왜 이렇게 들판이나 이런 데 가면 이 아이 워낙 번식이 잘 돼가지고 오히려 조금 생태계를 조금 망치는 그런 정도, 그렇게 이렇게 너무 잘 번식이 되니까. 그런데 오히려 왜 그냥 금계국 있잖아요. 금계국은 여기 얘는 완전히 그냥 노란색으로만 되어 있는데 금계국은 요 가운데로 이렇게 조금 진짜 이렇게 우리 토종 금계국 그런 아이는 좀 자주빛이 좀 있답니다. 저도 그래서 요즘 그 토종 금계국은 거의 볼 수가 없고요.
요즘 볼 수 있는 요즘 보는 요런 아이는 거의 다 큰 근, 얘는 큰 금계국. 예, 조금 그렇답니다. 그런데 이 아이도 뭐 효능이나 이런 거는 또 괜찮다고 해요. 네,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